수아가 맨날 중얼거리는 그 말 엄마는 알아요?
엄마 왜 안 와? 나 너무 배고파.
돌아오지 않는 엄마를 혼자 집에서 기다리면서 물에 빠져 죽은 아이에 대한 얘기지.
수아야, 많이 먹어. 너 살 많이 빠졌어.
니들 때문이잖아. 나만 여기 처박아놓고 니들끼리 맛있는 거 먹으러
언젠가부터 내 동생의 병이 점점 더 심해지기 시작했어.
우리 그만 놔줘.
옆에서 항상 지켜줄게.
수살귀한테 약속을 한 거야. 오행, 다섯 가지 기운들 사이에 상생과 상극을 나타내는 그림이야. 불이라 물한테 못 이겨. 안 보여요? 그거 봤어?
나 너무 못 말려.
너 나랑 같이 갈래? 여기서 어떻게든 도망쳐야
나 못 말라.